예, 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이번 방송은 부산에서 펼쳐지는 Owners` Cup 대상경주 출전마를 분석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최근 3주 연속 상당히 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지난주도 의미 있는 적중이 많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4주 연속 승리하는 경마 1이 되도록 이번 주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이 적중 내역들인데 뭐 자세하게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뭐 제 게시판에 가서 보시면 되는 거고, 어쨌든 나름 의미 있는 적중이 많이 나와 주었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셨어요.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그래도 힘이 많이 납니다. 이번 주도 좀 좋은 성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Owners` Cup 대상경주이고 일요일날 제7경주로 펼쳐집니다. 이 Owners` Cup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1600m로 펼쳐지고 3세 이상 마령경주입니다. 마령, 그러니까 나이에 따라서 부담 중량이 부여가 되는데 3세 마필이 없어요. 그러니까 3세가 출전을 했으면 54.5인데 3세 마필이 없기 때문에 다 57이고 암말 마이너스 2kg 감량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감량을 받을 마필은 싱싱메리 한두밖에 없죠. 그래서 뭐 감량도 그닥 크게 의미 없고 다 57 동일 부중으로 경주가 펼쳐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살펴볼 마필은 이 라운더 파이트입니다. 뭐 공이 서울 부산 최강의 경주마죠. 최근 계속해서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번에는 문세영 기수로 기수가 바뀌었어요. 그런 점에서 참 이전과는 다른 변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고, 직전 서울 마주협회 장배에서는 2착을 했습니다. 블랙머스크가 막판에 이제 코차로 역전을 하면서 우승을 했고, 이마필은 2착을 했는데, 사실 이마필은 물론 블랙머스크도 잘 뛰었어요. 그렇지만은 이 라운더 파이트가 잘 못 몰아냈죠. 역대 최고 페이스였습니다. 1200m 경주, 그러니까 서울에서 펼쳐진 1200m 경주에서 역사상 가장 빠른 페이스였어요. 그러니까 페이스 판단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는 그러고도 그 코차이로 버텼다는 거는 이 라운드 파이터가 정말 대단한 경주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부산일보에 부산에서 원정을 갔을 때는 또 어마어마한테 일격을 당하면서 2착을 당했는데, 그때는 뭐 어마어마가 어마어마하게 상태가 좋았죠. 그리고 21년도 서울 마주협회 장배 우승했고, 이번에도 웬만하면은 우승 1순위입니다. 능력면에서는 뚜렷하게 앞서 있고 아직까지 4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걸음이 늘고 있다는 점에서 좀 세게 봐줄 수밖에 없고, 뭐 현장에서도 강하게 강축으로 팔릴 수밖에 없는 마필입니다.
두 번째 살펴볼 마필은 킹 오브 글로리입니다. 페로비치 기수가 기승을 할 예정이고 작년도 Owners Cup에서 10착을 했죠. 최근 일반 경주 물론 부중이 높아요. rating이 높기 때문에 지금 이 순서가 rating이 높은 순서입니다. 그래서 rating이 높기 때문에 일반 경주 59를 달고 뛸 때도 있고 부중이 좀 줄어들면 성적도 나오고, 그러니까 꾸준하게 착순권 성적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이제 7살이고 경주력이 하향세로 접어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대상 경주에서는 조금 어려운 싸움이 예상이 되는 마필입니다. 심장의 고동은 마방과 기수가 다 바뀌었죠. 마방은 이제 지용철 조교사가 은퇴를 하시면서 심승태 조교사한테 갔고, 문세인 기수가 라운더 파이트에 기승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마필을 잘 몰아낸 문세인 기수에서 이번에는 빅토아루 기수로 기수가 교체가 됐어요. 마필은 단거리, 장거리 전천후 경주마입니다. 근데 장거리가 좀 더 나아요, 단거리보다는. 그리고 최근 장거리 경주 직전 부산광역시장배에서 뭐 위너스맨에 이어서 2착을 했죠. 3착은 석세스 마초였고. 근데 그 마필의 능력도 능력이지만 사실 문세인 기수가 전개를 너무 잘 풀어냈죠. 포지셔닝이 워낙 좀 잘하는 기수이다 보니까는 전개를 칼같이 풀어냈고, 마필의 능력 플러스 문세인 기수의 기승술이 합쳐진 결과이고, 빅토아리 기수가 추진은 좋지만은 워낙 이 내측을 좋아해요. 그래서 내측 타면 현재 부산 주로 여건상 굉장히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인게이트보다 내측 게이트보다는 중간 정도의 게이트가 유리합니다. 21년도 대통령배 우승을 했던 마필인데 금화의 크미 흥행질주 이런 마필들한테 이긴 거예요. 편성이 약했고, 사실 이때도 카빈 크로스를 빼고는 편성이 굉장히 약했습니다. 약편성 덕을 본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만 착순 정도 그리고 입상권 언저리 정도는 언제든 공략 가능한 마필이 바로 이 심장의 고동이 되겠습니다. 아마 대끼리까지 팔린 마필이 블랙머스크입니다. 플랫 아웃 자마이고 업점프 더 데벌이고, 이 블랙머스크의 동생도 이 마주분이 사오셔서 김동균 기수가 사서 마주분이 사오셨고, 이 동생과 그리고 이 모마는 또 국내에 수입이 돼갖고 지금 제주의 형제 목장에서 종비마 생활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밑에 동생도 아마 곧 데뷔를 할 겁니다. 부마가 셰커폴드인데 뭐 그래도 블랙머스크 동생이라는 후광이 있기 때문에 좀 기본적으로 기대가 되는 마필이기도 합니다. 2022년 SBS 스프린트에서 모르피스에 이어서 2착을 했고, 직전 서울 마주협회장배에서는 그 라운더 파이트를 제끼면서 우승을 거뒀는데, 사실 이거는 조금 어부지리가 작용한 결과이죠. 라운더 파이터가 워낙 무리를 했어요. 그러면서 막판에 추입을 할 수 있었고, 만약에 그 경주에서 라운드 파이트가 정상적인 전개, 정상적인 페이스를 경주를 풀어갔다면은 이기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직전 이 서울 마주의 패장배 우승은 좀 운이 따른 결과이고, 직전에 이제 이 모르피스가 워낙 전개를 잘 풀었죠. 내측에서 곱게 타다가 추입을 하는 마필이 선입이 돼버린 거죠. 그러면서 역전을 당하면서 2착을 했고, 최근 상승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전에는 선행 일변도의 그 각질이었는데 앞에 못 가면 좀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이었는데 이제는 선추입 자유각질로 변경이 되었고, 작년 Owners Cup에서는 14착으로 부진을 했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 마필이 발을 못 바꿉니다. 답보 변환을 못하기 때문에 직선 거리가 긴 부산 1600 거리는 사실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이 마필이 안 된다 그러는 게 아니라 어려운 싸움, 경쟁력에서는 조금 처질 수밖에 없고 불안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입상 도전 가능한 마필이긴 하지만 반대로 입상을 자신할 정도는 이 불안 요소가 너무 커요. 그러니까 좀 세게 배팅하긴 힘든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살펴볼 마필은 대망의 길입니다. 정도인 기수가 기승을 할 거고, 큰 경주에서는 능력에서 좀 처지는 모습이에요. 작년도 서울 마주협회 장배라든가 SBS 스프린트 다 7착을 했죠. 1600m 경험도 한 번밖에, 부산말인데도 한 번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이 마필은 좀 약점이 있죠. 그러니까 자기 페이스대로 뛰어야 그 종반 탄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페이스가 빨라버리면은 그 탄력이 안 나와요. 쫓아가다가 끝난다는 얘기죠. 근데 이번에는 대상경주 특성상 페이스 자체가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도 좀 힘든 싸움이 예상이 되고, 매니 히어로는 국산 최강마 중 하나죠. 포켓풀 오브 머니이고, 뭐 어렸을 때는 이 마필 가격이 2억이라고 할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소문이 많이 난 말이에요. 그리고 가격대가 안 맞아서 안 팔렸던 마필이고, 어쨌든 목장에서는 2억 이하로는 절대 안 판다고 했던 마필이고, 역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죠. 작년 Owners Cup 우승이에요. 그러니까 작년 챔피언이죠. 근데 작년에는 티지플랜, 왕복꽃 등 편성이 약했던 부분이 있고, 원래 이제 세계일보에 3착을 했습니다. 이건 국산마 단거리 스프린트 경주인데 라운퍼스트 이스트제트한테 지면서 3착을 했고, 특히 중거리에 강점이 있어요. 근데 이게 병력으로 인해 갖고 6개월 공백이 있어요. 그런데 그 6개월 공백이 있음에도 첫 경주를 부산 원정을 선택했다는 것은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베스트 상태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마필의 능력만 놓고 본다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긴 하지만 상태 자체, 병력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은 이번에는 좀 적응하는 데 중점을 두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살펴볼 마필은 석세스 마초입니다. 마초 우노 자마이고 유현명 기수가 기승을 할 겁니다. 유현명 기수가 이 석세스 마초와 히트 예감 이 두 마필을 매번 기승을 했는데 직전에도 따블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는 히트 예감을 안 타고 석세스 마초를 탔고 이번에도 석세스 마초에 기승을 합니다. 직전 펼쳐졌던 부산광역시장배 1800m입니다. 이때 위너스만한테 지면서 그리고 심장의 고동한테 지면서 3착을 했어요. 그리고 작년 Owners Cup에서는 12착을 했는데 작년 Owners Cup이 이게 인기 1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군마들, 쟁쟁한 1군마들이 많은데 3군마가 인기 1등을 갈 정도로 마방에서는 거의 뭐 우리말 우승이다. 그런 식으로 강하게 나간 거죠. 3군마가 그레이드 대상 경주에서 인기 1등 가는 경우는 제가 경마를 하면서 처음 봤어요. 그 정도로 마방에 자신이 있었는데 역시 안 됐죠. 능력은 검증이 되었고 결국은 포지셔닝, 전개가 관건이에요. 이 마필은 선두 공략을 해야 되는 마필입니다. 하지만 선행은 얘가 무조건 나가요. 히트 예감은 죽어도 앞에 가서 죽자. 라운드 파이터를 제끼고도 선행을 갔을 정도니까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100% 선행을 갈 거고, 그렇다면 얘 바로 옆에 히트 예감 바로 옆에 붙인다면은 이 마필은 자력으로 입상 가능하죠. 근데 직전에는 3열을 돌았죠. 그러니까 딱 무리한 만큼 졌습니다. 이 심장의 고동한테는. 위너스맨은 어차피 못 이겼고 심장의 고동한테는 딱 그 3열 무리한 만큼 딱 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포지셔닝이 관건이에요. 그래서 게이트가 정말 중요한데 어차피 선행은 못 가기 때문에 히트 예감에 옆에 붙여낼 수 있는 게이트라든가 전개면은 이번에도 입상 도전 가능하고, 근데 설령 못 붙여내더라도 3열 정도 돌아도 충분히 경쟁력은 있는 마필이죠. 히트 예감은 작년 3세 최강마죠. 코리아컵 마일 우승했고 KRA컵 마일 우승했고 코리안 더비에서 2차, 그리고 장관배에서 우승하면서 3세 최강임을 인증했고 원래 2020년 들어오면서 위너스맨한테 한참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서울 마주협회장배에서도 5착, 부산광역시장배에서도 5착, 좀 착순권에는 들이밀고 있죠. 근데 선행력이 워낙 발군이기 때문에 편하게 선행을 간다면 충분히 자력으로 버틸 수 있는 마필이긴 하지만은, 근데 경주력 자체가 성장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3세 시즌에서 4세 시즌이 되면 좀 더 성장을 해야 되는데 성장을 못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테이크 차지 인디 자마이기 때문에 늘 자잘한 병력을 달고 삽니다. 테이크 차지 인디는 지세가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마들의 병력들을 보면 거의 종합병동입니다. 이 히트 예감뿐만 아니라. 그래서 굉장히 좀 병력이 안 좋고, 그리고 직전 경주 후에 요배통이 나왔습니다. 이게 곤백기가 굉장히 좀 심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의 등이 이렇게 일자 형태가 아니라 말의 등이 이렇게 활처럼 휘어 있어요. 근데 얘는 곰배끼가 이렇게 휘인 마필을 곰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허리 쪽이 하중을 많이 받죠. 이래 일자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이 곰배가 심하다 보니까는 요배통이 생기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어쨌든 직전 경주 이후에 요배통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요런 병력도 좀 불안한 요소이고, 어쨌든 선행을 가더라도 편한 선행 시 그나마 입상 도전 가능한 전력인데, 석세스 마추라는 압박을 할 수 있는 마필을 바로 옆에 붙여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히트 예감도 좀 어려운 싸움이 예상이 되고, 딕시 어게인은 6살입니다. 아마 초기에 선행마에서 추입마로 각질 변경이 되었으면 훨씬 좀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마필이고, 부산일보의 1200에서 블랙머스크 라운드 파이트에 이어서 3착을 했습니다. 하지만 직전 서울 마주협회장배는 워낙 그 라운드 파이트와 히트 예감이 비비다 보니까는 페이스가 극단적으로 빨라서 아예 페이스 자체를 쫓아가질 못했어요. 그러면서 아무것도 못해보고 끝났는데, 이번에는 1600이기 때문에 추입 타이밍만 제대로 잡는다면은 입상은 몰라도 적어도 3착이라든가 5착 정도 착순권은 좀 덜 밀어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복이라든가 삼성의 끄트머리 한 자리는 가능한데 자력으로는 현재 전력으로는 입상은 힘들다, 이렇게 봐야 되고, 이번에 좀 조심해야 될 마필은 이 킹 오브 더 매치입니다. 카이로 프린스입니다. 카이로 프린스는 말 그대로 이집트 왕자죠. 즉 다시 말해서 부마가 파이오니아 오브 더 나일입니다. 그리고 모마는 포트 더 파이트인데 전형적인 장거리 혈통이죠. 그리고 고가에 도입이 돼서 이 마필이 그 경매 때 85,000불에 유찰이 됐어요. 유찰된 걸 사온 건데, 그래서 유찰이 됐다 하더라도 이 언저리의 가격은 주었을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고가에 도입된 마필이고, 이번에는 최시대 기수에서 서승훈 기수로 바뀌었습니다. 서승훈 기수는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긴 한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장점이 대상경주에 좀 강하다, 그런 거죠. 옛날에 서승훈 기수가 그 부산말들이 쟁쟁할 때, 그러니까 서울말들이 힘을 못 쓸 때, 그래도 서울말들을 끌고 부산에 가갖고 막 대상경주 우승을 하고 막 그랬어요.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제 말 이름이 정확하진 않은데 청룡비상인가 그런 마필 가지고도 우승을 하고, 하여튼 좀 부산에 좀 강한 면모를 보여주었고 대상경주에 강하다, 그런 점에서 기수 교체는 좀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 직전 1600m 1군 점핑해갖고 바로 우승을 거뒀습니다. 물론 부정의 이점이 있긴 했지만 바베어리안 굿캐스팅을 이기면서 1군에서도 바로 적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직전 부산광역시장배는 이 마필을 계속해서 앞선을 공략해서 뒷심 부족을 보였던 마필이에요. 근데 이전과 다르게 추입 전개를 했습니다. 추입으로 전개를 하는데 직선 중반에 발을 다시 바꿨어요. 재답보를 했는데 재답보 이후에 주행이 좀 흔들렸어요. 근데 막판 올라오는 탄력이 굉장히 막판 탄력 올라오는 탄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너무 참았어요, 최시대 기수가. 그래서 조금만 서둘렀으면 2착은 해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킹 오브 더 매치는 4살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좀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세게 봐줘야 됩니다. 어쨌든 추입 각질 변경이 성공적이었고 기수 변경도 고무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600거리도 결코 불리한 마필이 아니고 힘이 있어요. 힘이 있고 뚝심 있고 탄력도 있어요. 흥바라기 같은 경우는 최범현 기수가 탈지 안 탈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금빛 그 게시글 때문에 최범현 기수가 멘탈적으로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지난주에 그 라운퍼스트도 물론 라운퍼스트가 부산 내려가자마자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상태가 좀 나아졌지만 베스트 상태는 아니었어요, 라운퍼스트. 그래도 워낙 출중한 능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리고 최범현 기수도 멘탈적으로 좀 흔들릴 수도 있었고, 그런 것들이 감안해서 좀 부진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드는데 이번에 탈지 안 탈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10전 내 3착을 벗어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 정도로 꾸준함이 강점이고 중거리가 오히려 더 잘 어울립니다. 마일 2착했고 코리안 더비 3착했고요. 그리고 발굽이 안 좋았어요. 이거 발굽이 안 좋다 보니까 굉장히 공백이 있었습니다. 근데 직전 1군 점핑 출전, 공백이 있음에도 1군 점핑 출전을 해갖고 레전드 데이에 이어서 1400 경주에서 2착을 차지했다는 점도 고무적이고 발전 중에 있고 앞으로 좀 보여줄 거라면 더 있는 마필이지만 이번에는 상대가 강해서 뭐 착순 정도가 최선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싱싱메리인데 그닥 크게 뭐 출전의 의미를 두고 있는 마필이라 그닥 크게 의미 있는 뭐 설명할 것은 없는 마필이고, 어쨌든 이렇게 출전마들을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 이번 경주 가장 좀 세게 보는 마필은 이 라운더 파이터입니다. 세게 봐줄 수밖에 없고, 후착권이 유력한 마필의 석세스 마초와 킹 오브 더 매치, 이 두 마필이 그나마 2착을 다툴 것으로 보이고, 블랙머스크는 1600으로 늘어난 거리는 검증이 분명 필요하기 때문에 좀 불안 요소가 있어요. 그리고 심장의 고동도 기수가 바뀐 점, 이런 점들이 조금은 불안 요소이고, 어쨌든 이번 경주는 가장 강하게 보는 마필은 라온더파이터 우승 1순위고 2차권 후순위는 석세스 마초나 킹오브더매치 유력하게 봅니다. 그리고 복병마 정도로는 블랙머스크와 심장의 고동 요 정도가 입상에 도전하는 도전 마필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폭염이 굉장히 심합니다. 거기에다 코로나까지 창궐 하고 있고 다들 좀 건강에 유의하셔서 여름 잘 보내시길 제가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